역동하는 강남. 강남대로에서 최고의 하이엔드를 만나다. leNID. 입체감을 강조한 매스 디자인. 균형과 질서를 잡아주는 수직 패턴을 융합해 역동적이면서도 유연한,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구현합니다. 그리고 테라스에서 즐기는 강남대로 view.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강남대로의 스카이라인이 색다른 경험을 선사합니다. 컨셉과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전호실 테라스. 자연 채광의 하늘과 햇살, 바람이 머무르는 효율적인 평면 계획, 실용적인 11자형 구조, 하이엔드 가구와 가전을 배치해 품격을 높인 주방은 때로는 혼자 여유를 즐기는 카페로, 때로는 함께 어우러지는 식탁으로 다양한 목적을 위해 열린 공간이 됩니다. 천장과 바닥, 벽체의 마감에서부터 인테리어를 이루는 오브젝트 하나하나까지 디테일을 놓치지 않은 고급스러운 디자인 설계로 공간이 곧 자부심이자 나를 말해주는 또 다른 아이덴티티가 됩니다. leNID. 입주민의 생활 편의를 배려하는 다양한 공용 스팟은 물론 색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private and pride 커뮤니티 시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도어 스포츠와 레저를 위한 액티비티 스페이스, 아이디어 창출과 업무 효율성을 위한 coworking space를 비롯해 다목적으로 활용 가능한 오픈 키친과 라운지로 일상이 더욱 다채로워집니다. 대한민국 설계 명가 하우드 엔지니어링 종합건축사 사무소와 롯데타워, 시그니엘 레지던스를 비롯한 글로벌 랜드마크를 시공한 롯데건설. 공간과 사람을 가장 잘 이해하고 더 나은 방향을 매 순간 고민하는 전문가들이 함께 만듭니다.
당신의 자부심이 됩니다. 어나더 아키, 어나더 레벨, leNID.